자, 오늘은 수중전입니다. 아, 비가 많이 오는 상태인데 잡을 수 있을까? 파이팅! 가봅시다. 백학저수지. 와, 진짜 만수다.
어?
만수, 만수.
그러니까.
메이크 형 잡았다. 우와. 바로 잡는다고? 배스는 발밑에 있다. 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아, 이 새끼도 안 되겠어. 블루길이라도 한 마리 잡아보고 싶다. <laughs> 저 블루길 한 마리도 못 잡아봤어요. 뭐야. 와, 없어졌어요. 와, 뭐 왜 입질이 없어?
올렸습니다. 와, 좀 크다. 그죠? 아, 오늘 메이트 형 저조하네. 오! 요! 메이트 형 잡았어요. 와, 나이스. <laughs> 네.
찍고 있나? 새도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더 안으로.
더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네, 그래서 한번 보려고요. 그때 안 가봤잖아요. 왠지 들어가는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나무들이 이렇게 많은데?
네, 여기 괜찮죠?
여기 쩌는데?
아, 여기 있네, 자대. 사람이 있는데?
너랑 나랑 여기 양쪽으로 던지면 되겠다.
네. 오케이. 그러니까 저기 완전 개꿀인데. 저기 루어들 걸린 거 봐요.
그니까.
<laughs> 루어 지옥. 루어 지옥에 왔습니다. 분위기만 겁나 좋네요. 어? 괜찮아요. 우와, 방금 폴링 바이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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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폴링 바이트.
멀리 있었구만.
<laughs> 야, 씨, 폴링 바이트. <laughs> 와, 대박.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아, 오늘 날이 진짜 좋다. 갑자기 날이 좋아져서.
왔죠?
Hello. 나이스. 와. 와.
어우, 요거 사이즈 좀 되네.
3자? 더블 히트? 대박. 더블 히트. 오, 한 마리 잡았습니다. 와, 한 마리.
한 마리. 그래도 한, 어쨌든 시간에 30 정도 되죠.
셀카 한번 찍을까요? 둘. 이야, 장난 아니네.
내가 계속 죽였고.
와우.